시장 후보 예정자 김도연입니다. 저는 노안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내고 뜻한 바 있어 소방공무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섯 개 시군에서 기관장을 지냈고 전남도청과 군청에서 십팔 년을 근무를 하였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열다섯 개 시군에서 그 발전상과 생활상을 보면서 내 고향 나주의 민낯을 가감없이 바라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봄, 가을이면 인산인해를 이루는 지역축제 현장을 지원하면서 나주는 이보다도 더 좋은 자연 환경과 역사 문화 자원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것을 살리지 못할까? 만해 왕도 고려 건국의 요충지였고 조선 건국의 사상적 배경이 된 우리의 나주의 역사를 왜 묻어두고 있나 하며 아픔을 삼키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차에 나주 소방서장으로 부임하게 되고 광주의 도읍지를 뺏기고 패배주의 속에서 어제도 오늘도 미래도 꿈꾸지 않았던 나주의 비전을 더욱 강하게 느끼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방재 전문가로서의 본분과 자치단체장의 본분이 절대 다르지 않다는 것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혁신도시의 사만 인구가 정주함에도 교육, 의료, 환경, 문화 수준 등이 후진성을 면치 못하고 있는 현실은 무엇보다도 가슴 아픈 일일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시장은 특출한 캐리어를 내세운 슈퍼스타 K나 복면가왕을 뽑는 자리가 아닙니다. 시민의 요구와 바람을 수렴해서 시민과 함께 이루어 나가는 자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저 김도연은 이렇게 넉넉하고 푸짐한 인상이 시민 여러분 어느 누구에게나 다가갈 수 있는 동네 아저씨면서 카리스마 넘치는 용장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태어나고 뼈를 묻어야 하고 우리의 자녀와 후지, 후세들이 낙원으로 살아가야 할 우리 나주를 함께 설계해 보시지요. 제가 그 주춧돌을 놓고 이 기둥을 세워나가는 토목쟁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그 꿈을 이뤄나가는 나주 미래의 비전을 하나하나 공개해 나가면서 광주의 위성도시가 아닌 독립적이고 대등한 도읍지 나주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앞으로 정치, 경제, 사회문화, 교육의 방향 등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 그 해결 방안을 찾아가는데 주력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공약사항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숙원인 대형 삼 차 병원 유치에 대한 약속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